네, 반갑습니다. 포스코엠텍 주주님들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포스코엠텍, 아, 우리가 또 계속해서 볼 건데, 우리 주주님들 포스코엠텍이요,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린 다음에 이 상승의 모멘텀 약간 보여지기 직전에 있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이 목표가 부분에서도 아, 또 굉장히 궁금해 하실 거고, 제가 이 포스코엠텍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상세한 아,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트 한번 잡아드려 볼 거니까 여러분들이 영상은요 반드시 끝까지 집중하셔서 아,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자, 우리가 지금까지 흘러왔던 이 흐름들 안에서도 자, 그동안에 어떠한 거래량들의 아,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었고, 또 어떤 핵심 이슈들, 그리고 최근 이슈들 남아 있었는지 아, 제가 전체적으로 아, 체크해드리는 시간 가져볼 테니까 여러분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먼저는 여러분 저는 한 가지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냐면, 자, 포스코엠텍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자, 원래는 꾸준히 우하향을 했던 종목이에요. 지금 보시면은 저점을 어떻게 했습니까? 계속해서 깨면서 내려왔던 종목 중에 하나였어요. 왜냐면 앞전 구간에 아, 이 대시세가 있었을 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구간도 어때요? 현재 구간 여러분들 횡보세로 바뀌었죠. 앞 구간의 대시세 이후에 아, 주가를 하락시키면서 하방 매집을 진행했고, 자, 하방 매집 이후에 물량 checking이라고 해요. 저는 물량 쇼킹이라고 하는데 요 구간이 가장 핵심이에요. 왜냐면 앞전에 강력하게 막혀 있었던 이 매도 라인에 전체적으로 어떻게 했습니까? 물량을 흡수시켰죠. 기관도 그렇고 외인도 그렇고 상당한 거래량이 들어와 있었고요. 지금 구간 또다시 어때요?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아, 저점 라인에 아, 올라가면서 지금 물량을 다시 다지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결국에는 포스코엠텍이 그리고 있는 그림이 뭐냐면, 지금 이 음봉 자체가 앞전에 물량을 매집을 했기 때문에 결국에 이 박스권으로 잡히는 거고요. 자, 돌파의 움직임을 기다리고 있는 거다. 이게 머릿속에 있으셔야 돼요. 자, 그럼 어떤 핵심적인 아, 이슈들이 있는지 우리가 또 잠깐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데, 제가 포스코엠텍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리튬 공급망에 대한 또 광산의 이 핵심 이슈가 리튬이라고 이야기를 좀 많이 드렸었어요. 왜 그러냐면 포스코엠텍은요, 이에스지 및 그 다음에 친환경 관련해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죠. 그리고 조만간 이제 트럼프 입에서 탄소 중립이라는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할 거예요. 지금 핵 융합 시설을 개발한다고 지금 일론 머스크를 통해서 과학자들 육백 명을 선별했어요. 이게 완성되게 되면 좋은 게 뭐냐면 에너지 관련된 애들이 있죠. 이게 싸죠. 이게 무슨 말이냐? 무한 에너지 시대에 돌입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앞으로의 일정을 우리가 좀 살펴보자고 하면은 지금 이 사 분기 협상에 대한 결과가 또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이십육 년도 산업에 대한 체질 변화가 또다시 일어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오는 신규 수주라든지 자동화 설비 도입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우리가 반드시 인지를 하고 어, 넘어가셔야 되고, 자, 추가적으로 이 리튬 시장이 아직까지는 불안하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포스코엠텍에서 추구하는 건 뭡니까? 친환경 에너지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사 분기 들어서요, 여러분들 이 K-스틸법이 본회의를 통과하게 된다고 하면은 이 포스코엠텍의 힘이 아, 실릴 가능성이 매우 크다라고 좀 생각을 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물량 소화를 끝낸 아, 지금의 시점이 저는 오히려 매도를 고민하기보다는 매수의 시점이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 자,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잘 봐요. 아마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지금 포스코엠텍의 이 공매도 물량 비율일 거예요. 지금 공매도 치는 물량이 오십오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아, 선생님 이거 들어갔다 큰일 나는 거 아닙니까? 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오히려 지금 구간이 매수의 기회야. 왜냐면 잘 봐요. 지금 외인들 아직 많이 안 들어왔죠. 오 퍼센트죠. 이거 제가 두산 에너빌리티도요, 에스엠알 이야기 나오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과 어 제가 이만 원대 부근에서 좀 대응을 해드렸었는데 요 구간이었죠. 여기 뚫고 올라갈 때 제가 이거 안 내려온다, 많은 개인분들은 내려온다고 생각을 하는데 올라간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었어요. 왜냐면 지금 이 에스엠알이라는 원전 관련주 해서 핵심적으로 대장으로 이끌어갈 만한 게 이때 당시에는 두산 에너빌리티밖에 없었어. 그리고 추가적으로 보자고 하면은 이때도요 공매도 비율이 굉장히 높았단 말이야. 근데 세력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골드만삭스랑 모건스탠리 다 죽이고 갔어요. 다 죽이고 다 죽이고 어떻게 했어요? 쭉쭉쭉 올려버렸단 말이야. 전에 지금 이 포스코엠텍이 딱 그런 자리라고 솔직히 생각을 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는 아, 지금 구간 혼자서 매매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 대주주의 입장과 관련해서 아, 미공개 일정들 전부 다 이 레포트 파일 안에 아, 담아놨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영상을 여기까지 보셨다라고 하시면은 여러분들 반드시 이 레포트 파일 확인하시면서 아, 대응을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고요. 제 개인 번호니까 안심하시고 문자로요, 그냥 포스코라고만 아, 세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추가적인 것이 제가 우리 주주님들과 함께 또 텔레방에서 함께 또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제가 실시간으로 또 아, 매일매일 수익 나는 거 뭐 지금 항상 여러분들한테 공유 드리면서 같이 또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더 이상은 혼자서 매매하시다가 실수하지 마시고요. 반드시 문자로 입장 두 글자만 남기셔서 꼭 함께 좀 매매 이어가 보셨으면 아, 좋겠습니다. 자, 혹시나 문자 전송이 어려우신 분들은
네, 혹시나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문자 아, 보내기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잠깐 좀 이야기 드릴 건데, 여러분들 핸드폰에 영상 보시면 밑에 더보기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을 누르시면은 제가 이렇게 연결 링크를 하나 아, 드립니다. 그럼 요 버튼 누르시면 여러분들 문자 그냥 바로 아, 제 번호랑 다이렉트로 연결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아, 이거 번호 외우기 힘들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더보기 버튼 누르셔서 링크 선택 후에 저한테 아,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또 이 매일매일 수익이 아, 가능한 아, 단타 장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리려고 하는데, 우리 주주님들 단타를 치실 때는 항상 고민이신 게 뭐냐, 첫 번째, 확신이 안 드실 거예요. 내가 이걸 들어가도 되나? 라는 고민을 하시는 와중 속에서 항상 주가는 어떻게 해요? 이미 펌핑돼 버리죠. 자, 그리고 두 번째 뭐죠? 믿음이 생기지 않아요. 왜? 그 종목을 검색기에서만 떴다고 사면은 그거에 대한 모멘텀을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수해요, 안 해요? 안 하신단 말이야. 그러다가 주가 올라가면은 어영부영 갈 때쯤에 샀다가 주가 좀만 핸들링하면 어떻게 해요? 손절하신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사고가 발생되지 않도록 여러분들한테 여덟 시 사십 분에요. 아, 제가 매일매일 장전이라는 문자를 어, 넣어드려요. 자, 그래서 어떤 식으로 좀 진행이 되는지 아, 좀 이야기 드려보자고 하면은, 제가 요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어, 단체 문자를 넣어드립니다. 자, 보이시죠? 장전 급등 종목 받기라고 해서 제가 먼저 인사를 드리고요. 금일 단타 종목 딱 한 개씩만 아, 매일매일 선정을 해서 드리고 있고, 자, 들어갔던 종목이에요. 삼영엠텍을 좀 진행을 했고요. 자, 매수가랑 매도가 정확히 보이죠? 오십 퍼센트 익절 진행을 하고 추후에 또 끌고 가보자. 그 다음에 상승에 대한 모멘텀까지 정확히 체크를 해드린단 말이에요. 자, 벌써 제가 이거는 개인정보 때문에 공개를 아, 여기는 안 했는데 모자이크 처리를 좀 했어요. 삼천사백 분이 넘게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아, 잠깐 좀 소개를 해드리자고 하면은, 지금 제가 이 급등 초입 검색기요. 이게 급등 초입 검색기인데 제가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여러분들 미리 아, 캐치를 합니다. 그래서 저희 떠 있는 종목 보면요. 아, 이게 잠깐 깨졌는데 지금 여기 보이시나요? 삼영엠텍. 제가 선정했던 종목이고요. 지금 주가가 이십팔 퍼센트를 갔을 때 매매를 했던 게 아니라 언제부터 매매를 합니까? 저희가 만 사천 원대 매매를 한단 말이야. 그럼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가 떠 있는 걸 확인하면요, 여덟 시 사십 분에 문자를 받고 화살표가 떠 있으면 뭐예요? 매수예요, 매수. 자, 그대로 가져가시면 돼요. 제가 중간중간에 주가가 더 올라가게 된다고 하면은 오십 퍼센트 익절을 진행하고 그 추후의 물량까지 정확하게 또 우리 주주님들한테 관리를 해드리면서 아, 문자를 넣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나는 이 장전 문자 좀 참여가 필요하다, 나는 매일매일 좀 수익을 보셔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자, 공일공 이오이이 삼영영팔 번 제 개인 번호니까 문자로요 장전이라고 넣어주시면 되고, 제가 이 급등 초입 검색기랑요, 이 화살표 같은 경우에는 이 텔레그램방 안에서 여러분들 다운받으실 수 있게 피피티 파일 다 올려놨어요. 수치 변경하지 않고 그대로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랑 같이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꼭 장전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길 아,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그래서 제가 준비한 선물이 뭐냐면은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아, 히든 종목 정말로 아, 좋은 걸 하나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지금 봐봐요.
최근에 이 데이터 센터가 우상향하면서 트럼프도 사천조 이상의 투자를 얘기했었고요. 우리가 섹터별로 보더라도 지금 전력에서 지금 데이터 센터 쪽으로 또 흘러가고 있고, 이 데이터 센터가 결국엔 에이아이의 핵심이다. 이 전력들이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에 가격 라인권을 형성하면서 들어갈 텐데, 우리가 이렇게 장기적으로 갈 종목들은요, 여러분들 최소한 삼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가지고 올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두 가지 종목을 좀 가지고 왔는데, 제가 먼저 한번 아, 종목 두 개를 보여드릴게요. 지금 제가 황제 일 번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의도적인 하락을 만들어내고요. 지금 계속해서 매집을 진행하고 있죠. 여러분들 검색기에 나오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일 년선 밑에서 지금 매집을 진행을 했단 말이야. 그러면 이들이 출발하기 직전에 보내는 신호가 뭐냐? 바로 이 대량의 아, 매집하는 거래량이죠. 여러분들의 물량을 다 확보해 놓고 이제는 어떻게 한다? 그렇죠. 난리 준비를 하고 있다. 전 이게 못해도요, 여러분들 한 백오십 퍼센트 이상은 올라갈 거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황제 이 번을 또 가지고 왔죠. 여러분 잘 봐요. 이게 지금 어떤 자리랑 똑같냐면 이브이 첨단 소재 자리랑 똑같아요. 얘네들 같은 경우에 사실 오백 퍼센트 이상이야. 여러분들 지금 마무리 물량 정리를 하고 있고요. 이게 일 년선이 이렇게 온단 말이야. 여러분들 검색기로 찾을 수가 없어요. 자, 그렇다고 해서 뭐 사천 개 있는 종목에 다 돌려볼 수가 없잖아. 잘 봐요. 지금 요 자리거든요. 여러분들 이브이 첨단 소재. 제가 방금 황제 이 번 주 이거 꼭 받아가셔야 됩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잘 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자, 열두 번 올라가고 어떻게 했습니까? 하락시켰어요. 이거 몇 프로 갔어요? 천삼백 퍼센트 갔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황제 일 번 주랑 이 번 주 무조건 받아가셔야 돼요? 안 받아가셔야 돼요? 자, 무조건 받아가셔야 된단 말이야. 제가 이 재무제표를 잠깐 보여드리면은 이미 현금의 유동성이라든지 퍼라든지 자산의 유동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또다시 이제 무상증자 부분에서 이야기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해당 종목은 아, 무조건적으로 받아가셔야 된다라고 좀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 제가 소통방에서 함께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저희 수익률 아, 잠깐만 좀 공개를 해드리면은 잘 봐요. 진짜 뭐 말도 안 된다라고 하실 수도 있지만 다들 지금 이렇게 수익 창출하고 계세요. 여러분들 뭐 에이치엘비라든지 디에스단석이나 에스씨엘사이언스, 나우로보틱스도 그렇고요. 또 다른 것도 다 동일하게 지금 우리가 과거에 여러분들 주가가 출발하기 전에 가-, 잡는 게 아니라, 아, 출발하고 잡는 게 아니라 출발하기 전에 잡아서 가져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손이 느려도 상관이 없다는 거죠. 제가 이렇게 또 안내를 드리고 있어요. 이미 많은 분들이 이런 식으로 다 문자를 보내주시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랑 같이 이 소통방 안에서, 텔레방 안에서 주도주, 그러니까 한 번에 올라갈 수 있는 이 주도주 잡고 싶으신 분들, 혹은 아까 제가 보내드렸던 그 히든 종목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여러분들 간단하게 히든이라고만 아, 문자로 꼭 남겨주세요. 자, 영상을 끝까지 보셨다 하시는 분들이 무조건적으로 여러분들 마지막에 히든, 이 히든이라는 문자로 저한테 보내주시면은 제가 텔레방 아, 초대를 해드릴 거고요. 여러분들한테 이십오 년도 말도 안 되는 수익률 안겨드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꼭 문자 남기셔서 함께 좀 매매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당연히 모든 내용들은 무료로 아, 제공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함께 해보시길 아, 바랄게요. 네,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아, 감사드리고요. 전 여러분들이 문자 했다고 믿고 다음 시간부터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